자, 은철이 생일 축하해요. 자, 은철이는 커서 뭐가 되고 싶나요?
소방관이요.
소방관이요? 은철아, 사실은 소방관이 되게 힘든 일인데 불도 나고 그런데 괜찮겠어요?
맞아, 문도 꺼야 되는데.
괜찮아요? 야, 은철이 되게 씩씩하다, 얘들아.
무료해야
그런데도 소방관이 될 거예요?
네.
야, 은철이, 야, 이렇게 키도 크고 씩씩한데 생각 주머니도 되게 씩씩하구나.
집 앞에서 하면 되잖아.
자, 은철이 소방관이 되어라. 시작. 율동도.
나는
자, 소방관이 꼭 되세요. 자, 은철이 누구한테 선물 받고 싶어?
정아이.
자, 큰 소리로 누나 하고 불러주세요. 자, 선생님 선물 주세요. 은철이한테 선물 주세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자, 이건 빨간 반 선생님 주시는 거고. 자.